안녕하세요. 이성호교양대학입니다. 2012년 10월 상명대학교 무대미술학과 졸업 전시회 작품 중 송보경님이 제작한 란제리 패션쇼 무대와 조명 디자인을 소개합니다. 시대가 지나고 점점 속옷의 변화도 빠르게 바뀌면서 현재는 겉옷으로도 입을 수 있는 속옷이 나오기도 하죠. 현대에 이르러 속옷 또한 하나의 패션으로 바뀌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속옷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으로써 그것을 하나의 문화로 받아들여 외국에서만 있었던 란제리 패션쇼를 국내에서도 볼 수 있죠. 요즘은 카페24시, 오픈마켓, 브랜드 웹사이트 등에서 하루 매출을 합한 금액이 무려 1천만 원을 넘는 비키니 쇼핑몰 창업 성공 스토리도 유튜브에서 볼 수 있죠. 조명쇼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송보경님은 지금까지 해오던 패션쇼와는 달리 콘서트와 패션쇼를 경합하면서 차별화를 두고 조금이나마 남아있는 우리나라의 보수적 성격을 개방적인 문화로 바꿔보고자 시도했지요. 편안한 것이 가장 좋다. 최근 란제리에 대한 관심이 디자인 중심에서 활동하기 편하고 자기 몸에 맞는 착용감이 편안한 란제리 상품을 선호하고 있죠. 송보경님은 이번 란제리 쇼 컨셉에 맞게 무대도 투명 재질을 사용했으며 런웨이의 조명은 주되 쇼적인 면이 많은 라이팅 디자인으로 넓게 퍼지는 조명보다는 직선형의 빛 그림을 많이 사용하면서 관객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도록 했죠. 좋아요. 감사합니다.